보험사 전화 한 통에 여러분도 당황한 적 있으신가요? 저희 엄마는 실손보험이 곧 없어지니 갈아타야 한다는 전화를 받고 깜짝 놀라셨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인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늘 클래스 티비에서 그 진실을 낱낱이 공개해 드릴게요. 혹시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영상 시작 전에 꼭 챙겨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보험 복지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클래스 티비의 정보 전문 리포터 클래스입니다. 제 엄마께서 며칠 전 보험사로부터 전화를 받으셨는데요. 그 내용이 가관이었습니다. 상대방이 이제 실손보험 강제 해지가 될 테니 새 상품으로 빨리 갈아타야 유리하다라고 하더라는 거죠. 엄마는 오랫동안 꼬박꼬박 보험료를 내왔는데 이제 와서 강제로 해지한다니 너무 황당하고 화가 났다고 합니다. 정말로 실손보험이 사라지는 걸까? 엄마도 믿기지 않아 하셨고 저도 에이 설마 했지만 여러 매체와 전문가 의견을 종합해보니 완전히 터무니없는 소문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실손보험이 왜 그런 말이 나오는지, 보험사와 정부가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 그리고 가입자 입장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꼼꼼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특히 일, 이 세대 실손보험을 유지하고 계신 분들은 꼭 끝까지 봐주세요. 보험사들은 오래전부터 실손보험 적자가 심각하다면서 구조를 바꾸고 싶어 했습니다. 옛날 상품은 보장 범위가 넓고 자기 부담금이 작아서 가입자가 병원을 자주 가면 보험금 지급이 대폭 늘어나 이른바 손해율이 치솟는다고 주장해왔죠. 그 결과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 등 여러 번 개편이 이뤄졌고 이제 소문으로는 오 세대 실손보험까지 등장할 거랍니다. 문제는 이 새 상품들이 점점 보장 범위를 축소하거나 자기 부담금을 높이는 방향으로 바뀌고 있어서 옛날 상품을 가진 분들을 보험사가 부담덩이로 여긴다는 것이죠. 민간 보험은 가입자와 보험사의 계약이니 보험사가 임의로 오늘부터 해지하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보험료를 대폭 인상한다, 정부 제도 개편을 통해 보장을 줄인다 등으로 유지가 힘들게 만들면 사실상 강제 해지와 유사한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인상폭이 감당 못할 정도로 커지면 가입자가 스스로 포기하도록 유도하는 전략이라고 말하죠. 또 일부 회사는 재매입이나 전환 유도 방식으로 옛날 상품을 없애려 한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정부는 항상 국민이 병원을 불필요하게 많이 가면 건강보험 재정이 무너지고 보험사 손해율도 올라가니 제도 개혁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실손보험에 대해선 비급여 항목이 많아 과잉진료가 일어난다는 이유로 개편을 추진하고 있죠. 실제론 보험사 손실 보전. 그러나 현장에선 정말 국민을 위한 정책인가? 가입자가 혜택을 줄이도록 설계한 게 아닌가? 라는 비판이 큽니다. 병원비를 보험사가 많이 지급하면 손해라는 명목으로 정부가 개편을 지지해주는 형태라는 거죠. 그 결과 일, 이 세대 실손보험 같은 옛날 상품을 아예 없애는 쪽으로 가고 가입자 입장에선 잃을 것만 많아지는 거 아니냐는 우려가 제기됩니다. 예전에 나온 실손보험일수록 병원비를 거의 전액 커버해주고 비급여 항목도 넉넉하게 인정했습니다. 가입자 입장에선 든든한 상품이지만 보험사 입장에선 손해율이 가장 큰 문제라고 주장합니다. 오십, 육십 대 이상이 이제 혜택받을 시기. 젊을 때는 병원을 잘 안 가니 보험금을 많이 청구 안 했죠. 그런데 엄마가 이제 오십 대 중후반, 육십 대가 됐을 때 본격적으로 병원 갈 일이 많아지면 그때 보험금 지급이 늘어 보험사가 곤란해하는 상황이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험사가 너무 적자가 커서 안 되겠다. 이 상품은 없애거나 새 상품으로 전환시켜야겠다는 방향을 추진한다는 설이 돌죠. 인상이나 재매입으로 압박. 직접적으로 오늘부로 해지하겠습니다라고 말하긴 어렵지만 갱신 시점마다 보험료를 크게 올려서 사실상 유지가 힘들도록 만드는 전략이 빈번히 언급됩니다. 결국 엄마 세대가 에이 못 견디겠다 하고 해지하면 그게 보험사 입장에선 소원 성취가 되는 시기죠. 엄마가 겪은 전화를 자세히 복기해보면 보험사 측 상담원이 일 세대 이 세대 상품 곧 사라지니 빨리 오 세대 혹은 새 상품으로 갈아타라고 했답니다. 몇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과장 섞인 공포 마케팅. 실제로 곧바로 강제 해지가 시행되는 건 아니지만 듣는 사람 입장에선 굉장히 불안해집니다. 새 상품을 권유. 이후 이쪽으로 오면 보험료가 확 줄어든다는 식으로 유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보장 범위가 축소되는 점은 크게 언급하지 않거나 자기 부담금이 늘어날 수 있다는 얘기를 제대로 안 해줄 수도 있습니다. 엄마가 속는 일은 없었지만 혹시 그렇구나 하고 덜컥 전환에 동의하면 나중에 병원비 청구 시 혜택이 훨씬 줄어드는 불이익을 당할 수 있겠죠. 그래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실손보험 개편 오 세대까지 오나? 일 세대 이천구 년 이전 가장 넉넉한 보장, 보험사 손해율 커서 없애고 싶어함. 이 세대 이천구 년 이후 일 세대보다 조금 제한됐지만 여전히 혜택 많아 보험사가 부담스러워하는 편. 삼 세대 이천십칠 년 이후 병원 이용 적으면 할인, 많이 가면 부담 증가.
보장 축소 방향이 본격화됨. 사 세대 이천이십일 년 출시 자기 부담금 삼십 퍼센트 등 대폭 강화, 병원 자주 가면 다음해 보험료 최대 네 배까지 올라갈 수도 있음. 오 세대 논의 중 비급여 항목을 더욱 제한하고 관리급여 개념을 도입해 보험금 지급을 더 줄이려 한다는 소문. 결국 새 상품일수록 가입자에게 불리하고 보험사엔 유리한 구조가 되니 옛날 상품을 없애는 방향이 자연스럽게 추진된다는 얘기입니다. 계약을 함부로 끝낼 수 없으니 재매입이나 보험료 인상 등 우회 전략이 가능하다고 앞서 말했죠. 정부가 이에 동의한다면 실제로 대다수 가입자가 스스로 나가떨어지게끔 유도할 수 있습니다. 엄마 같은 분이 몇십 년 부은 보험료가 허무하게 느껴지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일부 케이스에서 우리 보험사에서 이 상품 없애려고 하니 해지하면 얼마를 드리겠다. 받아두시고 새 상품으로 들어가라 같은 안내를 받았다는 분도 계시더군요. 물론 이건 법적 문제나 금융당국 허가 등 복잡한 절차가 따를 테지만 실제로 시도되는 정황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본인의 실손보험이 몇 세대인지 가입 시점, 약관 내용, 자기부담 비율 등을 확인하세요. 만약 일, 이 세대라면 보험사에서 유난히 주목할 가능성이 큽니다. 갱신 시점 체크, 인상폭 예고 확인은 필수. 보험사에서 갱신 안내를 할 때 이번에 보험료 몇 퍼센트 올라갑니다라든가 비급여 항목 보장 축소됩니다 같은 문구가 있을 수 있으니 꼼꼼히 읽으셔야 해요. 너무 많이 오른다면 유지할지 갈아탈지 진지하게 고민해야 합니다. 새 상품 갈아탈 때도 주의. 이 상품이 이번 달까지만 특가 같은 말에 혹해서 전환하면 보장 범위가 훨씬 줄고 자기 부담금이 커질 수 있어요. 특히 기저질환 있는 분은 새 보험 가입 시 면책될 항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정부 발표 동향, 기사 꾸준히 모니터링. 오 세대 실손보험이 언제 어떤 형태로 도입될지, 비급여 항목을 얼마나 제한할지 아직 구체적으로 확정된 건 아닙니다. 관련 뉴스를 지속적으로 추적해야 적절한 타이밍에 움직일 수 있습니다. 가족 또는 전문가와 상의. 실손보험 구조가 워낙 복잡해요. 엄마처럼 단독으로 결정하기 어려운 분은 아들, 딸과 함께 문서를 살피거나 보험 설계사, 금융소비자보호원 등에 상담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계약 변경이나 해지는 절대 성급히 하지 않는 게 안전합니다. 도수치료, 백내장 수술, 비급여 엠알아이. 이런 항목들이 보험금 청구액을 크게 높인다고 보험사들은 주장합니다.
일부 병원에서 과잉 진료를 유도하여 과잉 청구하는 사례도 있죠. 문제는 그 탓에 선량한 가입자까지 보험료 인상 압박을 같이 받는 구조입니다. 보험사 블랙리스트 병원. 보험금 청구가 지나치게 많다고 판단되면 그 병원을 집중 관리하거나 가입자가 그 병원을 자주 이용하면 불이익을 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가입자 자유로운 병원 이용이 제한받을 위험이 생기고 결국 편리한 진료 대신 비용 부담이 커지게 되죠. 결국 중장년 노인층 더 큰 피해. 엄마 세대가 실손보험을 가장 필요로 하는 시기에 비급여 제한 자기부담금 상승, 보험료 인상 삼박자가 맞물려 혜택을 잃어버릴 확률이 높아진다는 게 핵심입니다. 이렇게 오늘 클래스 티비에서는 실손보험이 정말 사라진다는 소문이 어떻게 생겼는지, 왜 엄마같이 일, 이 세대 상품을 오래 유지한 분들이 더 걱정해야 하는지, 그리고 앞으로 준비해야 할 포인트는 뭔지 살펴봤습니다. 보험사가 완전히 마음대로 없애진 못해도 정부와 함께 구조 개편을 추진하는 동안 보험료 인상, 보장 축소를 통해 사실상 가입자가 스스로 포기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중장년 노인층일수록 의료비가 크게 드는 시기에 평생 내온 보험료의 보람을 못 누리게 될까 두려우실 텐데요. 그만큼 갱신이나 전환 시점을 꼼꼼히 따져보고 도리어 손해보지 않도록 신중히 선택하셔야 합니다. 오늘 정보가 조금이라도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물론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엄마 세대분들이 이런 소식을 모르면 보험사 영업에 속아 불리한 전환을 할 수도 있으니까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클래스 티비가 전해드릴 복지보험 정책 소식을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그럼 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마클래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